반갑습니다. KPYOURS 박무웅 대표입니다. 네, 오늘은 캡처원 왕초보 시리즈 그 풍경사진 편집의 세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그 레이어 마스킹을 통해서 수평선이나 지평선에서 이렇게 하늘이나 땅에 이런 톤을 이렇게 나눠 가지고 마스킹을 해가지고 톤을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스타일 브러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자, 리셋을 하고, 자, 여러분의 캡처원 22에 보시면은요, 이 도구 탭이 있지 않습니까? 촬영, 렌즈 보정, 컬러 밸런스. 이 노츠 탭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조그맣게 스타일 브러쉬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일 브러쉬를 이렇게 나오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그 custom style brush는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사용자 스타일 브러쉬는 아직 없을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그러니까 캡처원에서 설치되면 제공되는 스타일 브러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컬러와 enhancement, 그러니까 향상되는 어떤 이제 사진의 향상을 위한 향상 도구와 그리고 라이트, 컨트라스트, 그러니까 빛과 대비에 대해서 보정을 해줄 수 있는 스타일 브러쉬가 있습니다. 요거는 말 그대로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해서 내가 사진의 이 부분을 보정할 때 아주 정밀하게 보정하고 싶을 때 유리합니다. 그래서 자, 바로 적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사진에 이 dodging이나 버닝을 하고 싶다? 그러면 밝게, 어두운 부분을 밝게 하고 싶다? 그러면 dodge, brighten, 밝게 해주는 거를, 자, 마우스 크기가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브러쉬를. 그럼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자, 브러쉬의 크기를 정해주고요. 경도는 브러쉬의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할 건지 강하게 할 건지에 대한 경계면을 조절하는 거고요. 그리고 불투명도는 효과가 약하게 정할 건지, 100으로 가면 완전히 100% 정해주는 거죠. 그리고 플로우는 내가 마우스를 누르면은 그 효과가 강하게 먹힐 건지, 플로우를 이 숫자를 약하게 하면 여러 번 눌러야지만 그 효과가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적당한 플로우의 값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큰 값을 하면은 아주 강하게 먹힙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강하게 먹히는 거죠, 플로우가. 그러면 이렇게 레이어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취소를 하시고 싶으실 때는 여기서 마이너스를 누르면은 취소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brightness를 또는 dodge brighten을 선택해서 플로우를 적당하게 해주고 크기를 한 다음에 플로우를 약하게 하면은 처음에는 마우스 한 번 눌렀을 때 이렇게 약해 넣어요. 또 여러 번 누르면은 계속 이제 먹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하늘을 좀 어둡게 하고 싶다. 자, brightness를 마이너스로 해서 크기를 해놓고 플로우를 약간 이렇게 약간만 해놓고서, 자, 하늘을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하늘을 이렇게 약간 어둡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마우스를 계속 누르면 계속 적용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적용 전과 적용 후를 보고 싶으시면 체크 표시를 껐다가 켰다 해서 마음에 안 들면은 마이너스를 눌러서 빼줄 수가 있습니다. 얘도 빼주고. 자, 다음에 중간에 enhancement, 향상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딥 스카이라는 게 제공되고 있어요. 딥 스카이는 말 그대로 깊은 하늘을 보이는데 이런 구름, 뭉게구름이 있는 사진에 더 효과적으로 강하게 표시되는데 이것 또한 마우스 버튼과 경도를 적당히 해주고 불투명도를 적당하게 해주고 플로우를 자, 이렇게 놓고서 한번 구름을 제가 해볼게요. 하늘을 이런 식으로 하늘의 컨트라스트가 강해지면서 구름이 강조됩니다. 이 상태로 만들고 또 체크를 껐다가 켰다 해주면은 자, 구름의 컨트라스트가 강해져서 구름이 더 입체적으로 표현되죠. 요게 이제 딥 스카이. 자, 그러면 그 custom style brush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여러분, 자, 딥 스카이를 만들었는데 사진을 내가 확대를 했을 때 이 상태로도 사진의 디테일이 좋은데 내 사진의 sharpness라든지 컨트라스트인지 이런 거를 직접 자, 마이너스 누르고 내가 브러쉬로 만들어 가지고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컨트라스트도 주고 뭐 하이라이트를 복원하고 이러고 뭐 디테일을 주는데 아예 브러쉬 자체로 부분 부분 내가 sharpen을 준다든지 컨트라스트를 주고 싶을 때 한번 나만의 스타일 브러쉬를 만드는 방법인데요. 자, 한번 해볼게요. 먼저 새로운 채워진 레이어 조정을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하늘을 보정을 하는 브러쉬를 만들어 볼게요. 자, 약간 하늘의 색온도를 약간 차갑게 하고 컨트라스트를 약간 올려주고 선명도를, 자, 구름의 선명도를 보면서 약간 올려줍니다. 그리고 sharpness를 뭐 약간 sharpness는 그렇게 강하게 주지 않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하이라이트를 좀 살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고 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스타일 브러쉬 있는 부분에서 내가 작업한 뒤에 마치면은 스타일 브러쉬 저장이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레이어를 만들어 놓고 해야 돼요. 레이어를 만들지 않고서 수정을 하게 되면은 스타일 브러쉬 저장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 중요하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스타일 브러쉬를 저장을 누르면 노출과 컬러와 내가 지금 만든 부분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누릅니다. 저장을 누르고 이름을 제가 뭐 풍경, 아이고, 단축키를 잘못 눌렀어요. 풍경 01이라고 제가 저장을 했어요. 그래서 저장을 눌렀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이제 레이어를 다시 빼버리면 사진을 다 리셋을 해볼게요. 자, 원래의 사진이지 않습니까? 지금 커스텀 스타일 브러쉬가 없었는데 풍경 01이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체크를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적당히 불투명도를 높이고 경도를 한 다음에 한번 적용이 되는지 볼게요. <coughs> 미묘하지만 아까 제가 작업했던 내용들을 위주로 자, 풍경을 켜볼게요. 그리고 꺼볼게요. 자, 구름에 변화되는 게 보이시죠? 제가 만들었던 부분들을 위주로. 그래서 자, 여기서 또 키포인트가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마스킹 작업의 연장선상이에요. 단축키 영어로 해놓고 M을 눌러줘 보세요. 그러면 지금 칠한 만큼 마스킹이 보여주게, 스타일 브러쉬로 칠한 만큼 자, 적용되는 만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정밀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정밀하게 이렇게 따주고, 그리고 영역이 좀 침범됐다고 생각하시면은 더 확대를 해서 이렇게 더 칠해줄 수가 있고, 또는 지우개를 눌러서 내가 영향을 주고 싶지 않은 부분들은 이렇게 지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Command Z 눌러서 취소하고, 이것 또한 경도를 놓고 불투명도 적당히 하고 크기를 적당히 해서 더 정밀하게 지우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지워 나왔어요. 그래서 M을 눌러보면은 다시 전체 보기 하면은 마스크를 M을 눌러서 이렇게 숨겨줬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내가 칠한 부분, 내가 마스크를, 그러니까 스타일 브러쉬의 마스크를 내가 사용자 정의해서 내 마음대로 이런 내장 스타일 브러쉬와 같은 거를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게 커스텀 스타일 브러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풍경 사진에 내가 컨트라스트만 부분 부분 주고 싶다든지 sharpening만 주고 싶을 때 그 브러쉬의 사용자 값을 이렇게 정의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스타일 브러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캡처원 왕초보 시간 오늘은 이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KPYOURS 박무웅 대표였습니다.